안녕! 아유, 목청도 좋아. 잠 잘 잤나벼. 자, 뭐, 뭐 한 분이라도 모르는 사람 있을 수도 있으니까 인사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샤이니 키입니다. 네. 그래요. 어, G O A T in the Keyland에 오신 여러분을 무척이나 아주 하늘만큼 땅만큼 환영합니다! 물론 저는 이게 일 회차 공연은 아니지만 지금 일 회차이신 분들도 충분히 많을 거라고 생각하고 어제 마음가짐으로 저는 오늘도 충분히 어, 열심히 <laughs> 지치는 내색 없이, 그러니까 어제 왔던 중복 인간들도 지치지 마! 나의 아이들아, 지치지 말거라. 네, 그리고 오늘은 또 특별히 비욘드 라이브로 시청해주시는 지금 전 세계 각국의 랩탑 앞에 앉아 계시는 많은 분들이 또 계시기 때문에 일단 Hey guys, this is KEY from SHINee. Long time no see. 그러고 어디가 있어? 어디, 어디를 해야, 아, 일본어도 있구나. こんにちは、 샤이니の KEY です。ビヨンドではお久しぶりですね。まあはっきり言えばエスエムタウンであったけど。 네, 아, 그리고 태국어도 있구나. สวัสดีครับ ผมชื่อ KEY ครับ 이러고 할 수 있는 말 하나 더 있어. กรุงเทพร้อนมากๆ 방콕은 무척이나 덥군요. 이 말은 언제든 쓸 수 있어. 방콕은 사계절 내내 덥거든요. 얼마나 유용한지 몰라요. 이러면 이제 대화는 끝이야. 네, 네 이렇게 하면 ครับ ครับ 이렇게. ทุกคนสนุก 뭐였지? ทุกคนสนุกไหมครับ 어.
어, 어, 맞아요 이거? 네, 맞대요. 검증 받았습니다. 또 뭐 있을까요? 어, 아, 베트남어도 있다. Xin chào, mình là Key. 그리고 중국어도 있어요. 你好,我是金奇范. 또 배운 게 있어가지고 본명으로 해봤어. 굳이 이거 키로 할 수 있었는데 찐치판 이거 배운 게 있어가지고. 음. 아, 아, <laughs> yeah, of course. 어, 어, 아 뭐야지? Oh, yeah, of course. Alright. Hello, Indonesia. Apa kabar? Aku Key. Am I right? Terima kasih. 맞아요? 네. 이렇게 또 많이 해봤는데 이 이상 가면 먼 나라 이웃 나라 이제 가야 돼요. 네, 이 정도로 이제 저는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러고 어, 그래요. 어, 일단 G O A T in the Keyland라고 지은 게 아무래도 G O A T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 이 집 수록곡이죠. 어, Greatest of All Time이란 뜻인데 어, 지금 이 순간을 뜻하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다 최고고 누구 하나 이제 뭐 누가 더 잘났다 이런 거 나눌 수도 없고 이제 우리 황상훈 연출가님 에이케이에이 황연출 씨께서 이제 이 무대 모양을 왕관 모양으로 또 만드셔서 이제 모두에게 왕국을 사사하라니 뭐 이런 약간 그렇죠. 또 이 안에서 아마 소수의 분들이 제가 군대 가기 전에 아티움 키랜드를 또 경험하셨으리라고 믿고 있는데 그때 이후로 한 삼 년 팔 개월이라고 해요. 그때 내가 한 십 회, 십이 회인가? 십 회인가요? 십일 회? 이상하게 했네, 횟수를. 씨, 보통 짝수로 나누는데 여기 희한하네. 네, 십일 회를 하고 또 이렇게 뵙는 거는 또 처음인데 뭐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사실 작으면 작아서 좋은 공연장이고 작으면 작아서 또 올 때 이렇게 얘를 밀어야 내가 올 수 있는 그런, <laughs> 그런 잔인한 공연장이기도 해요. 네, 하루빨리 쌤이 대관에 힘을 쓸 수 있도록 여러분. 네. 아니 뭐가 됐든 좋아. 아니 샤이니가 됐든 무슨 샤이니가 뭐 저 혼자 하든 뭐, 뭐 최민호랑 꽁트를 하든 뭐 나 알아서 할 테니까 일단 대관만, 대관만 어떻게. 이거는 뭐 내가 어, 제가 어떻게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에요. 저는 이제 공연을 열심히 하면 되는 입장이라 우리 더 다음엔 더 큰 곳에서 볼 수 있도록 또 기도해 보면서 오늘 또 이렇게 다 같이 만났는데 굳이 또 아쉬운 소리 할 필요 없으니까 자, 온 사람들끼리 <laughs> 잘 놀도록 하죠. 일단 어, 가솔린으로 우리가 오프닝을 했죠. 사실 어, 아, 네. 사실 이제 가솔린으로 오프닝을 한다는 거에 대해서 저희가 굉장히 좀 이야기를 많이 나눴, 나눴어요. 오직 몇 소수만이 가솔린으로 오프닝을 해도 된다. 이제 드래곤, 드래곤볼 Z가 나왔는데 손오공이 원기옥부터 쓰면 되겠냐, 뭐 이런 비유예요, 사실 얘기하자면. 근데 그만한 힘도 없잖아, 사실 가솔린만한. 그래서 뭔가 이렇게 들뜨게 한 다음에 이게 처지면 안 돼. 그래서 그래서 guilty pleasure로 한번 이렇게 탁 한번 딱 때려주고 또 이제 한 이쯤 오프닝 텐션이 내려가기 때문에 Another Another Life. 네, 그렇게 진행이 됐네요. 또 Another Life는 또 오프라인에서는 또 처음 보는 분들도 계실 거니까 네, 그렇게 준비를 해봤고, 또 Yellow Tape는 또 Bad Love 때 같이 예, 커플곡이었던 네, 그런 노래였죠. Yellow Tape도 너무나 많은 분들이 따라 불러주시고 좋아해 주시는 곡이니까 또 거기에다가 이어서 한번 붙여봤습니다. 사실 하는 사람들은, 하는 사람은 굉장히 힘든데 이 setlist가 오늘 앞으로 쭉 이어질 거지만 굉장한 카타르시스를 느끼게 해주는, 어, 제가 댄서랑 장난, 댄서분들이랑 장난으로 얘기했는데도 이 갑상선에 이제 튀김을 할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약간 어, 우리는 관객 없이는 연습하면 힘들지만 관객이 있으면 이게 뭔가 달라요. 그러니까 여러분 없이 비욘드 라이브만 했었으면 이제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제 손끝은 거짓말을 못합니다. <laughs> 제 손끝은 거짓말을 못해요. 이건 무슨 톤이에요, 도대체? 어, 열심 톤이라고 하죠.
이렇게, 이렇게 갑상선과 이제 손끝이 뜨거워져야 이제 나는 비로소 내 소임을 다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어, 듭니다. 그러고 어, 첫날 이제 나는 스포를 당하기 싫어서 첫날 후기를 안 보고 왔다. 어, 어제 첫날 있었다. 오늘만 오는데도 어제 걸 봤다. 어, 어, 생각보다 참을성들이 대단하네. 생각보다 대단하네요. 어, 나는 인스타그램에 태그한 거 보면서도 어, 왜 이렇게 같은 영상밖에 안 올라오지? 이렇게 얘기했어. 네, 전 저를 태그해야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저는 같은 영상만 네, 보고 있었습니다. 그 뭐 이 질문이 무슨 의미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아마 스포를 보고 오신 분들은 첫날 공연 모니터 했을 때 어땠는지라는 질문이 있었는데 <laughs> 네, 이건 뭐 좋아요 이렇게 말고 나올 수 있는 게 있을까? 그래, 없을 거라 생각했어. 그리고 지오에이티를 많은 분들이 이어서 고트라고 부르신다고. 제가 그렇게, 그렇게 되면 염소가 되니까 지오에이티로 해달라고 그랬는데 굳이 그, 어, 핑복이도 복실이로 바꾸더니 내가 그렇게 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Goat in the KEYLAND 이래가지고 염소콘이 됐다며. 과연 여기에 내 편이 있는 걸까? <laughs> 내 마음대로 별로 흘러가는 일이 별로 없더라고. <laughs> 그냥 뭐 이렇게 된 김에 염소콘으로 합시다. 네. 어, 이따가 또 할 말이 많아가지고 근데 간신히 참고 있어 지금. 네, 간신히 참고 있어. 시간도 시간인지라. 근데 오늘 기분 탓인 거 어제보다 많이 들어온 것 같은 느낌이 왜 드는 거지? 아닌가? 기분 탓인 건가 마지막이라서? 글쎄. 그래, 이거 약간 그 전화도 하고 좀 그래. 회사에다가 저기 앵콜콘 한 난징 캠프장에서 앵콜, 앵콜콘 하자고. 어? 막 이렇게 노래하다 막 기절쇼 막 이런 거 있잖아. 너무 많이 노래해가지고 막 이런 거 하자 그래. 저는 거기까지는 제 권한이 없어서. <laughs> 그렇게들 앓는 소리를 해요. <laughs> 있는 동안, 아니 이제 시작했으니까 여러분 있는 동안 끝까지 잘 즐겨보도록 합시다. 알겠죠?
아유, 참, 참 명창들이야. 자, 그래요. 앞으로도 노래할 순서가 많이 남았으니까 어, 이 뒤에 이어질 노래들 중에 이 노래들을 또 소개를 안 할 수가 없는 게, 저는 이렇게 안전주의라서 이런 걸 조금 깔고 가야 돼요. 일단, 일단은 얘기, 먼저 얘기를 하자면 이제 빌런이라는 노래 있잖아요. 네. 다들 뭐 노래는 많이 들으셨을 거라 믿어 의심치 않지만 이건 또 응원법은 또 별개의 문제더라고. 또 지금 다들 수험생일 때보다 벼락치기를 더 빠르게 하신 분들이 꽤 많을 거라고 예상이 되는데, 또 갑자기 하면 이게 또 당황스럽고 또 이게 약간 이게 약간 그런 교회에서 노래하듯이 옆 사람이 불러야 내가 하는 게 조금 있거든. 그래서 어디서 노래, 어디서 노래를 안 하자 그러면 한 구역이 조용해. 그게, 그게 들려. 저는 스테레오에, 스테레오에 익숙하잖아요. 그러니까 어딘가 쏙 비어 있어요. 사랑니처럼. 그러니까 자신 있게 하라는 의미에서 한번 짚고 갑시다. 빌런 응원법 아시죠? 근데 그것만 딱 두 번 반복할 거예요. You can call me villain. 어, 아직 아니에요. 내가 준비하는 거예요. 뭐든 상관없어. 여기까지 가는 거예요. 자, 시, 둘, 쓰리, 가볼까? You can call me villain. 뭐든 상관없어. You can call me villain. 뭐든 상관없어. 그래요. 아유, 다들 목청이 좋아가지고. 자, 이렇게 깔면 깔고 가면 내가 좀 안심이 되죠. 다음에 Delight에 대한 이 문제의 Delight는 제가 그 작게 이제 작게 생일 파티를 했었을 때 많은 에스엔에스를 하는 우리 전파자분들께 콘서트 때 이 부분을 팬분들이 따라 불러줬으면 좋겠다. 그래서 괄호가 나고 메인 부분을 여러분이 불렀으면 좋겠다 이랬는데, 아무래도 이게 말이 여러 번 돌다 보면 이게 <laughs> 와전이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분명히 메인을 여러분이 불렀으면 좋겠고 괄호를 내가 부르겠다, 내가 이번엔 코러스가 돼보겠다라는 의도였는데, 아, 약간 그래 한번 짚고 가자고. 그래서 그래 또 이렇게 얘기해도 또 혹시나 모르니까 그냥 전광판에 노래방처럼 가사를 띄워놨으니까요, 여러분. 그냥 그 부분마저도 헷갈리시면 그냥 전체를 부르시면 돼요. 왜냐하면 제가 제 파트 부를 때는 또 마이크를 못 넘기는 순간이 있기 때문에 그냥, 어, 전곡을 아시는 분들은 전곡을 불러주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알겠죠? 음. 자, 근데 이렇게 또 쉬어가면 안 돼. 바로 우리 아까 연습했던 빌런 갈게요!